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스스로 확인하기. 자, 요걸 해보겠습니다. 자, 강의 듣기 전에 문제를 먼저 풀었었어야 돼요. 음. 알겠죠? 음. 자, 일 번부터 봅시다. 자, 순환소수 영 점 삼칠, 삼 땡, 칠 땡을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자, 일단 영 점 삼칠, 삼 땡, 칠 땡을 x라고 뒀습니다. 어, 어떤 하나의 값으로 둔 거예요. x라고. 자, 이걸 풀어서 쓰면은 영 점 삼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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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땡이 되고, 자, 순환마디가 지금 얼마죠? 삼칠이죠. 두 개짜리예요. 그러니까 양변에 뭘 곱한다? 십의 제곱, 백을 곱해주는 겁니다. 백을 곱해주니까 어떻게 된다? 우변은 삼십칠 점 삼칠삼칠삼칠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자, 어, 그래서 백 엑스에서 x를 빼는 건 삼십칠 점 삼칠삼칠삼칠 점점점에서 영 점 삼칠삼칠삼칠 점점점을 빼는 거하고 같겠다. 자, 어, 여-, 지금 이 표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 위에 큰 값이 있고 아래쪽에 작은 값이 있는 게 여러분이 보기가 좀 익숙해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겁니다. 요 위에 있는 걸 요 밑에다 한 번 더 적어준 거예요. 음, 친절하게. 음. 자, 그래서 백 엑스에서 x를 빼면 뭐가 된다? 구십구 엑스가 된다. 자, 우변은 삼십칠 점 삼칠삼칠 여기서 영 점 삼칠삼칠 점점점을 빼니까 소수점 아래 부분은 다 지워지고 다 지워지고 남는 건 뭐가 남는다? 삼십칠에서 영을 빼는 삼십칠이 남는다. 자, 그래서 양변을 구십구로 나눠주니까 x는 구십구분의 삼십칠 이렇게 되겠다. 자, 이 번 영 점 일사 사땡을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자, 일단 영 점 일사 사땡을 x라고 뒀습니다. 자, x는 영 점 일사사사사사. 자, 어디에서 순환마디가 시작되죠? 소수 둘째 자리에서 시작이 되죠. 그래서 양변에 적당한 값 십을 곱해줘서 첫 번째 자리로 올려줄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죠. 양변에 십을 곱해서 좌변은 십 엑스가 되고 십 엑스가 되고 우변은 첫 번째 자리로 올라가면서 일 점 사사사사사사 이렇게 바뀝니다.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요 식에서, 자, 이걸 일 번식이라고 하면, 자, 일 번식에 다시 한번 순환마디가 지금 얼마죠? 사죠? 하나짜리예요. 그러니까 양변에 또 얼마를 곱한다? 곱하기 십을 해준다. 곱하기 십을 해주니까 좌변은 뭐가 되죠? 백 엑스가 되고 우변은 십을 곱했으니까 어떻게 되죠? 십사 점 사사사사사사 이렇게 되겠죠. 음. 자, 이건 지울게요. 다시. 자, 그러니까 정리합니다. 백 엑스에서 십 엑스를 빼는 건 십사 점 사사사사사에서 일 점 사사사사사사 이걸 빼는 거하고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백 엑스에서 십 엑스 빼니까 구십 엑스, 십사 점 사사사에서 일 점 사사사사 빼니까 소수점 아래 부분 다 지워지고 없어지고 남는 건 십사에서 일 빼서 십삼이 남겠다. 그래서 양변을 구십으로 나눠주면 x는 구십분의 십삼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삼 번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시오. 자, 귀찮아도 과정을 자꾸 계속 쓸 겁니다. 자, 여기 칸이 조금 모자라. 빈 노트에다가 풀이 과정을 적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다 답만 체크할게요. 자, 봅시다. 자, 삼 번에 일 번부터 보면은 삼 번에 일 번. 자, 영 점 육에 육 땡이죠. 자, 이걸 x라고 둘 겁니다. x라고 두면 영 점 육육육육 이게 되겠죠. 자, 소수 첫, 첫 번째 자리부터 반복이 되고 있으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순환마디는 육 하나. 그죠? 그러니까 양변에 얼마를 곱하면 된다? 십을 곱해주면 되겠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빼면 십 엑스에서 x를 빼니까 구 엑스가 되고 소수점 아래 부분 일치해서 다 지워지고 육만 남겠죠. 양변을 구로 나눠주면 x는 구분의 육 이렇게 되겠다. 약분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면 영 점 이칠 이 땡 칠 땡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걸 a라고 둘게요. 자, a는 영 점 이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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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지금 순환마디가 소수 첫 번째 자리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순환마디가 이, 칠 두 개입니다. 양변에 얼마를 곱하면 될까요? 십의 제곱, 백을 곱합니다. 자, 그러면 좌변을 곱하니까 백 에이. 자, 우변은 이십칠 점 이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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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자, 뺍니다. 자, 백 에이에서 A 빼는 건 이십칠 점 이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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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영 점 이칠이칠 이걸 빼는 거하고 같죠. 자, 그래서 구십구 에이는 소수점 아래 부분 다 지워지고 없어지고 이십칠만 남겠다. 자, 그래서 우리가 찾는 A는 뭐가 된다? 구십구분의 이십칠 이렇게 되겠다. 이게 영 점 육육 땡이고 얘가 영 점 이칠 이 땡 칠 땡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삼 번, 삼 번을 보면 어떻게 돼 있다? 영 점 사팔팔 땡. 자, 소수 첫째 자리에서부터 순환마디가 시작이 되지 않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일단 이걸 B라고 둘게요. 자, 영 점 사팔팔팔팔 이렇게 풀어서 쓰면 이렇게 될 거고, 자, 일단 반복되는 부분을 소수 첫 번째 자리에다 옮길 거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양변에 십을 곱해줄 겁니다. 십을 곱해주면 십 비는 사 점 팔팔팔팔팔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순환마디가 팔.
하나죠. 그러니까 양변에 얼마를 또 곱한다? 십을 곱해준다. 자, 십 비에다 십을 곱하니까 백 비가 되고는 사 점 팔팔팔팔 여기다가 십을 곱하니까 사십팔 점 팔팔팔팔팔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뺍니다. 백 비에서 십 비를 뺍니다. 빼니까 얼마가 된다? 구십 비가 되고는 사십팔 점 팔팔팔팔에서 사 점 팔팔팔팔팔팔 빼니까 소수점 아래 부분은 다 지워지고 없어지겠죠. 그래서 남는 거는 사십팔에서 사 빼서 사십사. 자, 양변을 구십으로 나눠주면 b는 구십분의 사십사. 이게 뭐다? 영 점 사팔팔 땡의 유리수 표현이 되겠다. 음. 자, 그 다음에 사 번을 봅시다. 자, 사 번을 보면 얼마냐? 일 점 일삼사. 음, 삼 땡, 사 땡. 음. 자, 이걸 C라고 둘게요. 자, C는 어, 일단 조금 멀리다 둘게요. 일 점 일삼사. 삼, 사, 삼, 사가 반복되는 거죠. 자, 지금 소수 둘째 자리에서부터 순환마디가 시작이 되죠. 이걸 첫 번째로 올릴 거예요. 그러면 일단 양변에다가 얼마 곱한다? 십을 곱해준다. 십을 곱해주니까 십 씨는 십일 점 삼사삼사 이렇게 바뀌겠죠. 자, 순환마디가 얼마죠? 삼, 사입니다. 두 개죠. 자, 그러면 양변에다, 양변에다가 얼마를 곱한다? 십의 제곱을 곱해준다. 십의 제곱은 백, 백을 곱하니까 십이 이미 있었죠. 자, 그러니까 천이 되고 천 씨는 자, 소수점 두 개의 뒤로 밀려서 천백삼십사 점 삼사삼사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뺄 겁니다. 천 씨에서 십 씨를 빼는 건 천백삼십사 점 삼사삼사삼사 이거에서 십일 점 삼사삼사 점점점점 이걸 빼는 거하고 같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천 씨에서 십 씨를 뺐으니까 남는 건 구백구십 씨가 되고 우변은 요 소수점 아래 부분이 다 지워지고 없어지겠죠. 천백삼십사에서 십일 빼니까 천백이십삼. 자, 우리가 알고 싶은 건 C가 어떻게 되는 건지, C가 어떻게 되는지가 알고 싶죠. 양변 구백구십으로 나눠주면 구백구십 분의 천백이십삼. 약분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게 뭐다? 일 점 일삼사, 삼 땡, 사 땡에 해당하는 유리수가 된다는 거죠. 자, 답 체크 꼭 하세요. 자, 한번 확인을 같이 해볼까요? 계산기 한번 써서, 자, 일단 구분의 육, 구 나누기 육, 영 점 육육육육 맞죠? 자, 그 다음에 구십구분의 이십칠, 구십구분의 이십칠, 이십칠 나누기 구십구는 영 점 이칠이칠이칠 맞죠? 자, 그 다음에 사십사 나누기 구십, 영 점 사팔사, 아, 영 점 사팔팔팔팔팔 맞죠? 음. 자, 그 다음에 어, 천백이십삼 나누기 구백구십은 일 점 일삼사삼사삼사삼사. 자, 맞게 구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사 번을 보면은 어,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찾으시오. 자, 봅시다. 모든 유한소수는 유리수이다. 어때요? 유한소수는 분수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죠? 분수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건 무슨 수다? 유리수가 맞다. 오케이. 맞습니다. 자, 니은 모든 무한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 모든 무한소수는 유리수가 아니다. 맞을까요? 아닙니다. 자, 무한소수 중에는 어떤 소수가 있냐? 순환하는 소수가 있습니다. 순환하는 게 있고 순환하지 않는 것도 있다고 얘기는 했었어요. 이건 삼 학년 때 배울 겁니다. 자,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어떻게 할 수 있었어요? 유리수로 바꾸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거죠. 니은은. 자, 디귿. 순환소수는 무한소수이다. 순환소수는 무한소수이다. 맞는 얘기죠. 음. 그냥 소수점 아래 수가 끝이 없이 계속 반복, 뭔가가 이게 나타나는 거니까 무한소수 맞아요. 네. 자, 그 다음은 유리수는 정수 또는 유한소수로만, 정수 또는 유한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다. 아, 맞나요? 아니죠. No. 뭐가 있죠? 순환소수가 있죠. 유리수는 정수 또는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자, 오 번 문제. 기약분수 삼십육분의 A, 이걸 소수로 나타내, 나타냈을 때, 자, 어떤 기약분수가 있는데 삼십육분의 A가 있는데 이걸 소수로 나타내 봤더니 어떻게 됐다? 영 점 일삼팔 팔땡이 됐다. 자연수 A의 값은 뭐가 되겠냐? 자, 그러면 결국에 무슨 얘기냐? 요 순환소수를, 이 순환소수를 유리수로 바꿨을 때 삼십육분의 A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소수로 바꿔서 얘가 됐다면 이걸 유리수로 바꿔주면 삼십육분의 A가 된다. 이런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문제 해결할 때는 뭘 먼저 하면 된다? 영 점 일삼팔의 팔땡을 분수로 먼저 바꿔주면 된다는 겁니다. 자, 바꿔줄게요. 자, 일단 어, 어떤 알파벳을 쓸까요? 이번에는 D? D라고 할까요? D. 자, 이걸 영 점 일삼팔 팔땡. 자, 팔땡을 풀어서 쓰면 팔팔팔팔 이렇게 되겠죠? 자, 지금 순환마디가 소수 하나, 둘, 셋, 세 번째 자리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적당한 십의 거듭제곱을 곱해서 첫 번째 자리에다 옮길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 두 개 올라갈 거니까 얼마 곱하면 된다? 백을 곱해주면 됩니다. 백을 곱해주면 어떻게 되죠? 십삼 점 팔팔팔팔팔 이렇게 바뀌겠죠. 자, 그 다음에 요 식에서 봤을 때 순환마디는 팔 하나예요. 자, 그러니까 양변에 얼마를 곱할 거냐면 십을 또 곱할 겁니다. 이미 백이 있었으니까 십을 곱해주면 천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변은 백삼십팔 점 팔팔팔팔 이렇게 되겠죠.
자, 뺄 겁니다. 천 디에서 백 디를 빼니까 구백 디는, 자, 이 부분은 소수점 아래 부분이 일치하니까 사라지겠죠. 자, 그러면 우변은 정리하면 백삼십팔에서 십삼을 빼는 백이십오만 남겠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찾는 D 영 점 일삼팔팔 땡이라고 하는 수의 유리수는, 유리수 표현은 어떻게 된다? 구백분의 백이십오가 된다. 자, 근데 어? A를 찾아야 되는데, A 찾아야 되는데 분모가 삼십육인데 우리가 찾은 건 구백이죠. 어? 뭐가 잘못됐나? 아니죠. 지금 뭘 빼먹었어요? 기약분수라고 돼 있었습니다. 기약분수. 구백분의 백이십오는 기약분수가 아닙니다. 약분을 좀 해봐야 돼요. 자, 둘 다 오의 배수입니다. 분모 분자가 일단 오로 한번 나눠주면 이십오가 되고 백팔십이 됩니다. 자, 백팔십하고 이십오 둘 다 아직 오의 배수예요. 오로 한번 더 나눠주면 오, 삼십육. 자, 그래서 정리하면 영 점 일삼팔팔 땡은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뭐가 된다? 삼십, 아, 삼십육분의 오가 된다. 근데 이게 뭐하고 같아야 된다? 삼십육분의 A하고 같아야 된다. 그럼 비교하면 끝나죠. 자, A는 뭐가 되죠? 오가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A는 뭐가 되겠다? 오가 되겠다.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걸 바-, 소수로 바꿨을 때 얘가 됐다. 그러면 이 소수를 유리수로 바꿔주면 얘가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풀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문제는. 자, 육 번 문제. 자, 어떤 기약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데 진이는 분모 잘못 봤다. 자, 음, 이런 문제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는데, 자, 보면 진이는 분모를 잘못 봤다. 그러면 이걸 다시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냐? 뭐는 똑바로 봤다? 분자는 똑바로 봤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현수는 뭘 잘못 봤다? 분자를 잘못 봤다. 분자를 잘못 봤다는 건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다? 뭐는 똑바로 봤다? 분모는 똑바로 봤다. 음. 일단 이 부분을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해야 합니다. 자, 진이는 분모는 잘못 봤지만 뭐는 똑바로 봤다? 분자는 똑바로 봤다. 현수는 분자는 잘못 봤지만 뭐는 똑바로 봤다? 분모는 똑바로 봤다. 이걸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일단 어, 기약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데 잘못 계산해서 영 점 사가 됐다. 어? 이거 뭐가 빠진 것 같은데요? 아, 아닙니다. 음. 오타가 아니네요. 자, 그럼 일단 진이부터, 진이부터 봅시다. 자, 진이는 소수로 나타냈더니 영 점 사가 됐다고 했습니다. 영 점 사. 자, 그러면 기약분수가 어떤 거였는지부터 먼저 찾아야 됩니다. 영 점 사는 십분의 사. 기약분수로 나, 나타내면 오분의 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진이는 뭘 봤던 거냐?
오분의 일을 본 겁니다. 오분의 이를 봤는데 분모는 잘못 봤지만 뭐는 똑바로 봤다? 분자는 똑바로 봤다. 그러니까 어떤 기약분수가 있었는데 그 기약분수의 분자는 뭐였냐? 이였다는 겁니다. 이. 알겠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현수. 현수는 분자를 잘못 봤어요. 어쨌든 간에 분, 분자를 잘못 보긴 했는데 계산을 해서 영 점 오에 오땡이 됐답니다. 자, 현수가 있는데 현수는 잘못 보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소수로 표현했을 때 영 점 오에 오땡이 됐다고 합니다. 자, 영 점 오의 오땡을 기약, 뭐야, 일단 분수로 바꿔주면 뭐가 되냐면 구분의 오가 될 겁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먼저 계산을 해봤었어야 됩니다. 자, 구분의 오. 근데 구분의 오는 기약분수가 맞습니다. 자, 그러면 기약분수가 있었는데 현수는 뭘 잘못 봤어요? 분자를 잘못 봤어요. 분자를 잘못 봤으니까 뭐는 똑바로 봤다? 분모. 그러면 현수가 봤던, 잘못 봤던 기약분수는 뭐였냐? 구분의 오였습니다. 근데 그 구분의 오에서 뭐는 똑바로 봤다? 분모. 분모 구는 똑바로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리할게요. 자, 정리하면 그 어떤 기약분수는 뭐였냐? 진이도 잘못 보고 현수도 잘못 봤던 그 기약분수, 그, 그 신비한 기약분수는 뭐였냐? 분모는 구였고 분자는 이였다. 이런 수였다. 음. 이게 그 기약분수입니다. 진이도 잘못 보고 현수도 잘못 본. 자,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뭘 하라고 했죠? 소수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자, 구분의 이, 이거 직접 나눠보면 어떻게 되냐면 영 점 이, 이가 반복되는 이런 순환소수가 됩니다. 어. 자, 어, 여러분이 했던 거 중에 풀이 과정 중에 선생님하고 좀 다른 부분도 있을 거예요. 음. 선생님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 음. 만약에 근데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은 꼭 수정을 다시 해야 됩니다. 내가 어디서 잘못 알고 있는 건지, 어딜 많이 틀리는지, 어, 잘 안 되는 부분을 꼭 연습을 하세요. 알겠죠? 음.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요. 복습을 꼭 해야, 해야 됩니다. 알겠죠? 음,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